일단 나 개미뚝, 아니, 개미뚝의, 아니? 개미뚝의 황야에 가서 저기 뼈무덤 좀 파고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봐봐, 봐봐. 여기 있다 했지. 큰 가큰. 아! 아니, 나 진짜 뭐 있나? <laughs> 왜 이러지? <laughs> 어, 왜 이래, 나. 타타타타타타타! 아! 타타타타. 하. 아니. 아! 아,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타타타타타타타타. 하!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았어! 와, 깜짝이야! 나이스! 아! 어, 어, 카멜 일을 너무 잘해. 너가 그렇게 잘하면은, 아니, 저, 잘하면 좋지. <laughs> 잘하면 좋지. 잘한다고 잔소리할 뻔했네. 못된 주인. 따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 오! 영린! 오이시! 둥근 선인장. 아, 뭐임? 쇠똥구리는. 어, 이게 그건가? 굴리는가? 아, 이거구나. 하! 와이프 부른다, 와이프. 아! 왔다! 아! 아! 아, 미친놈들! 아! 안 돼! 아, 잠깐만요! 아! 오스! 딸. 아, 아, 하, 하, 예? 제가요? <clears throat> 양아치니? 나이스! 야, 니 와이프 죽음. 어, 아무튼. <laughs> 사실임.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지만 좀 사실임. 아, 남편이구나. 와이프가 아님. 남편. 너 남편 죽음. 빨리 오셈. 불쌍하니. 아야. 아! 뭔데? 슬링어 어딨냐? 나 죽지 않았어, 방금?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없었어요. 아니었어요. 씨, 깜짝이야. 아. 아, 뭔데? 아, 미친! 아, 가자고, 미친놈아! 뭐야? 야, 야, 야! 내가 무슨, 야, 내가 사람도 아니고 너한테 매달려야 돼? 아! 아, 이거, 아이고, 모른 척 할 때 감사합니다 할걸. 아씨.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 죽을 거여서 살고 싶어서 모른 척 했구, 했구나. 어머, 어. 무슨 일이세요? 빡! 아니, 왜? 왜 하필 걸로? 거기로 보냈으니까 갔겠지. 차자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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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요! 아, 디럽게 빠르네, 정말. 오, 뭐야? 와, 점프력 봐. 미쳤다. 어이. 어이, 어이. 자네, 어이, 멈출 생각이 없구만. 린세님 바보가 아닙니다. 생각이 짧으신 거죠. 어이! <laughs> 그게 더 기분이 이상하잖아. 원래 게임할 때 생각을 크게 안 하고 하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면서 진지하게 게임하면은 너무 그 너무 잘해져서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라이즈를 라이즈로 잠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하냐고요? 방종이요. <laughs>